안녕하세요. 공감 소통옷장 저널 테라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소통할 주제는요, 슬로우 싱킹입니다. 황노문 씨가 지으셨고요. 여러분 혹시 내 삶을 한번 바꿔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시면 여러분에게 좋은 어, 틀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정말 좋은 내용이거든요. 제가 최근에 만난 책 중에서 손에 꼽을 만한 책입니다. 정말 좋은 내용 많으니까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영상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중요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해야 할 일에 매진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시면서 살고 계십니까? 네, 이 저자는요, 해야 할 일을 즐겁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삶이라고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해야만 하는 일이 좋아하지도 않은데 어떻게 음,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느냐? 그 방법은 바로바로 몰입이었습니다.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slow thinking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slow thinking은요, 천천히 느긋하게 생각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 어린 왕자가, 여러분 다 어린 왕자 읽어보셨을 텐데요. 어린 왕자 책을 잠깐 인용하겠습니다. 너의 장미꽃이 그토록 소중한 것은 그 꽃을 위해 내가 공들인 시간 때문이야. 네, 이 말 기억하고 계시죠? 우리가 해야 할 일도 그 자체가 중요해서가 아니라 몰입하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의미와 가치가 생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몰입, slow thinking을 할 때 음, 의미와 가치가 부여되면서요, 해야만 하는 일이 좋아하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해야만 행복해진다는 말을 뒤집어 보라. 해야만 하는 일을 내가 좋아하게 만든다면 굳이 행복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 행복의 비밀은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바꾸는 데에 있다. 네, 이렇게 저자는 말하고 있었어요. 즉, 어, 여러분이 지금 삶의 현장에서 음, 하고 계신 일을 아주 아주 잘함, 잘하면 행복의 비결이 바로 그 순간 그 자체에 있다는 아주 아주 통찰력 깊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너무 이 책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제가 오늘 부랴부랴 컴을 켰는데요. 삶을 바꾸려면, 그래, 나 오늘부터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날 거야. 아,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나 오늘부터 책을 몇 권 읽을 거야. 이렇게 삶을 바꾸려고 혹시 다짐은 여러 번 하시잖아요. 근데 바뀌던가요? 쉽지 않죠. 삶을 바꾸려면 내 의식의 무대를 감독하라. 자극적인 내용이 무의, 어, 의식의 무대를 장악하도록 내버려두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된다. 이렇게 되면은요, 음, 우리가 쓸데없이 스마트폰이나 유튜브나 <laughs> 저도 지금 유튜브 하고 있지만 티비 시청이나 영화를 몰아서 본다든지 이런 자극적인 것에 굉장히 어, 시간을 어, 소모하게 될 뿐이라는 거죠. 즉, 너의 무대를 무엇이 차지하느냐에 따라 삶이 달라진다.
의식의 내용이 나를 만들어간다. 의식의 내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환경이다. 그래서 우리는 수동적인 몰입과 반대되는 얘기로 의도적인 몰입을 이 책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었습니다. 수동적인 몰입은요, 별다른 노력 없이 위기, 위기감에 의해서 유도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 이것보다는 의도적인 몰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더 능동적으로 살 때, 예, 우리는 좀 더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종교행위와도 얼추 비슷한 이 뇌의 활동이라고 이 책은 이 슬로우 싱킹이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어, 칙센트 미하이라는 어, 이분이 어떤 도를 참선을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분이 몰입의 삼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명, 명확한 목표, 두 번째 과제 난이도, 세 번째 빠른 피드백입니다. 몰입이나 이런 무의식 세계를 건드리는 이 학문에서는요, 인가 봐요. 그러나 이 슬로우 싱킹 이 저자는요, 조금 이 사람과 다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 명확한 목표를 어 그냥 계속해서 편안한 상태에서 생각하는 것이지 막 목표를 향해 막 달려가는 그런 의미랑은 조금 다르게 제가 읽어냈습니다. 첫 번째는요, 논어의 공자왈, 경건함을 가지고 자기를 닦는다라는 수기이경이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흥미롭게도 일본에서는 성리학을 근대화를 앞당긴 중요한 사상으로 간주합니다. 유학자가 무사와 서민층에 속해 가교 역할을 하면서 실제 사회에 도움을, 도움이 되는 사상으로 발전된 반면 조선은 뜬구름 잡는 학문이 되었습니다. 실제 생활에 도입이 되지 않았죠. 왜냐하면 양반층만 그것을 공유하였고 일본층은 어, 선생이 그 유학자가 되면서 실생활에서 어, 많이 침투화 되면서 근대화를 촉진시킨 거죠. 서양으로 넘어갔어요. 몰입의 한 예로 뉴턴을 들 수 있겠습니다. 흑사병으로 캠브리지 대학교를 이 년 동안 폐교하면서 이 년간 그때를 발견의 전성기라고 뉴턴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수학, 광학, 천문학, 물리학 등 중요한 업적을 이때 다 이루었다고 해요. 그게 몰입인 거죠. 그렇다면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몰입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저자가 내놓은 어, 팁들을 한번 열한 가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요, 자는 시간이 곧 복습하는 시간이므로 충분히 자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었고요. 몰입을 위해서는 두 번째 slow thinking과 이십 분의 선잠을 습관화하라고 코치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낮에 밥 먹고 나서 좀 졸리잖아요. 그때 잠깐 어, 책상에 완전히 눕지는 말고 책상에 앉아서 존다든지 엎드려 잔다든지 이런 살짝 자는 잠에 의해서 우리의 뇌가 굉장히 활성화된다고 해요. 세 번째는요, 몰입을 위해서 일 초도 쉬지 않고 생각하지 말라고 조언하고 있었고요. 네 번째는 하루 삼십 분씩 규칙적인 운동이 우리가, 어, 한쪽으로 매몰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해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하루에 여러 과목보다는 한 과목을 일주일, 일주일 이상 집중적으로 하면 몰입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나 오메가쓰리도 같이 섭취해주면 좋다고 조언해주고 있었고요. 여섯 번째는 무조건 암기보다 생각하고 이해할 때까지 오래 생각해야지만 오래 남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미지의 문제를 온전히 스스로 해결하는 경험을 자꾸자꾸 쌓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었고요.
여덟 번째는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할 때 불안감이 통제된다. 제가 지난번에 불안감은 당연하다고 이야기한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알 것 같은데요. 우리네 인생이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욱더 중요하죠. 그래서 과정 속에 몰입이 포함되면 행복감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는요, 선택과 집중은 요령 있게 해야 됩니다. 무조건 막 들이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취사 분별을 하라는 이야기겠지요. 열 번째는 무한 반복 다양하게 활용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때 뭐 영어를 듣는다든지 어, 자기 음성 파일을 녹음해서 계속 듣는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었고요. 열한 번째는 공부를 내가 왜 하는지 그 이유를 항상 찾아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명감이 되고요. 어, 이거는 논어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외부 요인이 나를 지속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내적인, 내적인 이유가 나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죠. 예, 같은 것으로 제가 보여집니다. 이 열한 가지 한번, 어, 생각하시면서 한번 일상생활을 변화시켜 보시면 어떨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드려 봅니다. 몰입은 세상 모든 일을 재미있는 경험으로 바꿔준다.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 차 혁명 시대에도요, 어떤 우리가 암기 위주의 주입식 교육에, 어, 이렇게 익숙한 인재는 이제 필요하지 않, 않다고 합니다. 창의성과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중요하게 여겨지는, 어, 시대가 지금 도래했는데요. 음, 여러분에게 오늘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 몰입하면서 여러분 살고 계신가요? 오늘 슬로우 싱킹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꿀팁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과정 속에 몰입을 한번 넣어보시죠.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세요.